안녕하세요. 니리연구소의 초심자 포트폴리오입니다. 지난달에 이제 많이 떨어졌다가 지지난달이죠. 지난달 말 기준으로는 회복을 했고 12월 2일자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본전 비슷하게 왔어요. 근데 저는 아직 팔 생각이 없기 때문에 지금 포트폴리오 성과가 지금 막 확정된 게 아닙니다. 저는 특히 초심자 포트폴리오에 갖춰야 될 중장기 투자의 기본 조건은 손절이 아니에요. 손절을 하더라도 절반 손절이고요. 나머지는 그 절반만큼의 2배나 3배 정도 수익이 나거나 아예 가망성 없을 때 매도하고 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손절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익이 날 때까지 기다리는 스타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게 맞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힘들죠. 그리고 한 6개월 정도 힘든 것 같고, 앞으로 저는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6개월 동안은 더 감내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추가 자본을 더 넣을 생각도 없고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목표는 한 현금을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 더 확보하려고 하고 있고 추가로 더 올릴 겁니다. 그러나 순환매 기준이기 때문에 올라왔을 때 매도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포트폴리오 갖춰야 되는 거는 시장 위험만 체크하려고 하는데 지금 시장은 시장 위험 자체가 크죠. 3,300까지 갔던 게 지금 어떻게 됐어요? 2,600선을 못 올라서고 있죠. 2,450선까지 다시 내려앉았고요. 2,600이 아마 max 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지금 요렇게 돼가지고 요 박스권을 유지할 것 같다는 느낌은 저는 계속 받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유지하다가 한번 크래쉬 나거나 아니면 올라가지는 못하고 여기서 맞고 또 내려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는 요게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게 빨리 와야만 시장에서 돈이 풀립니다. 어차피 지금 중앙은행들은 인플레이션 생각 안 하고요. 인플레이션 생각 안 한 지는 80년도 이후로 몇십 년 동안 그게 가능했고요. 이거를 잡기 위해서 혹은 악재로 중동전쟁 또 터지고 또 추가적인 전쟁이 터져가지고 악재가 오더라도 그러면 급락이잖아요. 그러면 경기 부양책을 펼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여기는 시장 위험이 극단으로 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말했어요. 280선에서 제가 언급해드린 바는 올라오긴 올라올 거다. 그러나죠. 그러니까 이게 요 박스권에 있어서 수익률 나는 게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체계적 위험만 taking하기 위해서 종목을 15개에서 이상으로 가져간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또 추가적으로 보겠습니다. 네. 자, 원금이 2배 되는데 걸리는 시간 이제 살펴보시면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6%만 돼도 12년이면 2배가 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주식시장 투자해 보시면 이게 아니고요. 24%가 3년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어떤 애가 갑자기 30%에서 50% 정도 수익을 줍니다. 그게 2020년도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올해도 잘 보시면 저점이 2200, 200선이었죠. 근데 2400까지 왔으니까 10%를 바로 한 번에 줘버렸죠. 물론 이거에서 더 급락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나 만들었던 3300 고점을 돌파하려면 급락이 나와야 돼요. 3300 고점은 급락이 안 나오면 안 만들어지고요. 결국에는 3300이 고점으로 해서 조금 몇 년간 놀다가 체질이 조금 더 강해지면 올라갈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3300을 돌파하기 위해서 지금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는 지금 플레이는 2600, 700선까지가 상단이라고 보고 하단은 2000까지 하단으로 봅니다. 여기서 박스 플레이가 몇 년은 1, 2년, 만약에 부러지는 급락이 안 나오면, 그래서 1, 2년 동안은 플레이를 하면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순환매를 한다는 거는 종목이 여러분이 비중이 몰빵이 없으면 순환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얘가 올라왔어요. 실질적으로 얘는 어디까지 올라오면 한 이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평균 내면은 주식시장 평균율이 요 가운데 있는 최저가보다 얘가 좀 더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이 위험을 지고서 위험자산에 투자하기보다는 이 비중을 거의 5대5로 가져가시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체 자산에서 비율입니다. 5대5. 이 위험자산 안에는 부동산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여러분이 부동산을 지금 올해 팔지, 내년 팔지, 내후년에 팔지 그렇게 설정 안 하잖아요. 그러면 기다리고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또 그 다음 거 보면요. 자, NIR 포트폴리오 구축 방법입니다. 저는 무조건 지금 이거예요. 20% 이상까지 올렸습니다. 10%였어요. 이전에 20%까지 올렸고, 순환매 하시면은 종목 바로 사지 마세요. 종목 바로 사지 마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순환매라고 한다고 해서 이렇게 회전할 때 다 사는 게 아니고요. 이거 순환매도 룰이 있습니다. 올렸다가 떨고요. 그리고 다시 올렸다 떨고요. 이거는 박스권 안에 있는데 이 박스권 있을 때 종목별로 어떤 거 올랐다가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는 종목들이 달라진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이 고점에 팔았잖아요. 팔았으면은 최소한 일주일 정도는 요걸로 넘어가 계세요. 그리고 얘가 만약에 물린다, 마이너스 난다, 그러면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하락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대응이 가능할 겁니다. 새로운 하락장이 올 때는 단기 채권은 튀어오르기 때문에 팔고 사실 수 있게 됩니다. 그거 꼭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순서를 이제 이거 매번 바꿀게요. 매달. 지금은 저는 N 골드 좋아 보이고요. 달러는 1250원대까지 내려오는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10년채는 국고채를 사야 됩니다. 외국채 사면은 달러가 지금 떨어졌다 올랐다 요동칠 거고, 위험 상황이 다 끝나면 달러가 쭉 내려올 거라서 좀 비추고요. 2년채는 금리가 높잖아요. 그래서 금리 높은 거에 대한 투자다라고 보시고 길게 들고 가시면 되고, 근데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채권은 지금 좀 있다가 6개월 정도 있다가 대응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천연가스와 오일은 변동폭이 좀 있는데 예측 가능한 범위가 안 나와서 그냥 지금 대응하지 않겠습니다. 중장기 좋은 종목들 중심으로 섹터를 나누세요. 제가 <clears throat> 제가 가지고 있는 추천 종목들을 보면은 다각화가 돼 있어요. 그 다각화로 들어가시면 되고, 10개에서 15개인데 처음 하시면 15개까지 가져가시면 됩니다. 위에 종목 빼고 이겁니다. 주식 쪽에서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1250원 왔을 때는 여러분이 외국 자산도 투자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종목들 중에 좋은 종목들을 골라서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중장기 미래 기반 이익에 확실히 들은 정도 최대 이제 15%, 얼마 전까지는 20%였거든요. 지지난달에는 30%까지 얘기했는데 이게 지금은 무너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종목이 팡팡 치는 경우도 있지만 그 확률이 많이 떨어져 버렸어요. 완벽하게 선별하기 힘들다. 그렇게 보시면 15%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과를 볼게요. 빨간 게 한 개 더 늘었어요. 아, 이게 그나마 숨통이 트인 거고요. 예, 여기 있던 파란 게 이제 빨간 걸로 바뀐 거고, 전반적으로 조금 일부 매도가 나왔다는 게 보이시죠? 일부 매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는 한 주 정도 더 샀고 현금 보유 비중을 조금 늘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비중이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 상태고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뭐 규모가 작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그냥 홀드로 들어갈 거고, 여기서 뭐 30%, 40% 했던 게 다시 100%대로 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홀드입니다. 저는 그냥 홀드로 대응할 거고, 이것도 동일하게 100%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100% 넘어갔으면 시장에 턴됐을 때는 200%, 300%가 나올 수 있어요. 그게 실질적으로 심리적으로 어려운 시장을 잘 견디게 하는 도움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응을 할 거고요. 요거는 위에 있는 종목이랑 예, 겹치죠? 그러니까 이거 뺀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이제 순서가 약간 바뀌어 버렸네요. 순서가 바뀌어 버려서 밑에 거랑 약간 다르긴 하지만 요거는 맞아요. 이게 전체 폭은 마이너스 난 거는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종목이 많이 빠진 건 아니고요. 요것도 위에 있던 종목이죠. 요거 두 개 정도가 될 것 같네요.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종목이 뭐 큰 변동은 없어요. 그냥 단순하게 여기 있는 이 종목만 일부 청산해서 이걸로 바꿔서 이 비중을 높이고 있다. 근데 지금 여기 있는 것도 채권 비중이거든요. 채권이 한 15만 원치 정도 있고, 여기도 한 30만 원, 현금 15만 원에서 한 60만 원 정도 현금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위에 종목을 일부 청산할 계획이 있어요. 요 위에 있는 건, 요 위에 있는 거 빼고 요거는 청산 약간 계획이 있어서 특정 가격 오면은 비중을 줄여서 대응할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에 있는 종목들 전반적으로 올라오면은 일부 청산하거나 그렇게 대응할 예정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이 조금은 개선됐기 때문에 조금 숨통이 트인 거고요. 이게 100만 원이 되면은 저는 심리적으로 엄청 편해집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1000만 원 밑으로 떨어졌던 게 130만 원 마이너스까지 갔던 게 지금 이제 다시 거의 원상 복구가 됐죠. 8월, 9월 동안에 엄청나게 힘든 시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침체가 와야 돼요. 전 침체가 안 와도 되지만 침체에 준하는 과정이 올 건데, 그때가 오고 난 다음에 한 사이클이 지나갈 겁니다. 지금은 요 사이클에서 여기쯤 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요 사이클이 오면은 이제 요 사이클까지도 넘어온 것 같고, 이제 이렇게 치어 오를 거야. 튀어 오르는 경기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식 기준이 아니고. 그래서 요 사이클 안에 있는데 이걸 6개월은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 6개월 후에 이렇게 튀어 오를 때 여기 있는 게 전체적인 계좌가 최고점을 아마 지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고점 기준에는 딱 1년 걸렸거든요. 1년 걸려서 15% 났는 게 이번에 하락장 겪으면서 한 15% 다시 원상복귀 됐다가 올라가는 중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있죠. 2021년 이만큼 올랐던 거를 추가로 조금 더 손실 나 있는 그런 상태다. 그리고 여기서 LG엔솔 수익 나면서 15만 원 플러스 됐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여기 안에 포함되고, 배당금이 또 별도로 들어오면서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내년도 4월까지 저는 배당 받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배당금에서는 거의 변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상은 6개월입니다. 6개월. 지금부터는 6개월 카운트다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4월이나 5월쯤까지 해서 이게 안 좋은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한번 요동치고, 침체가 안 오면 또 thank you입니다. 침체가 안 오면은 우리가 보유한 주식들은 그대로 갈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은 여기 6개월 동안은 순환매가 일어날 거예요. 종목별로 이벤트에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니까 그때 적절하게 익절하시면서 대응하시고, 그리고 그 익절한 거는 꼭 단기 채권 넘어가면서 대응을 하시면 조금 더 계좌가 계속 우상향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